본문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자들을 향해서 계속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유대주의에 빠져있는 유대인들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의가 덧입혀지면 구원을 받는다고 하십니다. 십칠 절을 시작하면서 개역 성경에는 생략되어 있지만 에이데라는 원어 접속사가 거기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에이데는 감탄사로 보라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유대인들이 지금부터 말하려고 하는 행동을 계속한다면 보라, 아무리 유대인이라고 해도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사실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말씀이 유대인들만을 지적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날 믿음을 가진 성도들을 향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고 이해할 때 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본문 십칠 절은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로 시작합니다. 교훈의 대상이 유대인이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이스라엘 전체를 내가라는 단어 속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그 내가가 유대인이나 당시 이스라엘로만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 내가는 바로 우리 안에 존재하는 율법주의와 잘못된 신앙을 통칭하는 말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유대인은 요한계시록에 등장합니다. 계시록 이 장 구 절과 삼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단의 회당이라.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여기서 유대인이라 칭하는 너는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사단의 회당을 가리킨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에 여전히 남아있는 자아숭배 사상에 여념이 없는 나, 율법주의 속의 나가 바로 자칭 유대인인 것입니다. 이렇게 율법과 양심으로 자신의 영광과 가치를 챙기고 쌓아서 다른 자들에게 나를 과시하고 자랑하고 싶어하는 인본주의 속의 내가 바로 자칭, 자칭 유대인이요 사단의 회당인 것입니다. 자기는 자신 있게 나는 교인이 맞다, 난 구원받은 성도다 라고 우기는데 하나님은 넌 사단의 회당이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인본주의, 율법주의가 내 안에서 여전히 존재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자신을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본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사단의 회, 자칭 유대인들의 특징이 우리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자기를 유대인이라 불렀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만 하나님의 백성이고 나만 구원을 받을 수 있고 하는 자만심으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성도는 신앙생활에 연륜이 붙을수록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깨달음과 고백이 나와야 합니다. 적어도 나 정도는 되어야 구원받을 자격이 있다라는 말은 절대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단의 회는 자신감이 넘칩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는 자신의 가시적 행위를 갈고 닦아서 자신에게도 타인들에게도 훌륭하고 자랑스러운 존재로 평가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영생은 외모나 행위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특한 자신의 외적 조건과 행위에 취해 버린 것입니다. 본문은, 본문을 보면은 그들은 율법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도 안다고 하고 율법을 잘 공부했기 때문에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르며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분간한 줄 안다고 말합니다. 분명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무언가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인간인 자신이 만들어낸 것이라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런 자들은 반드시 다른 자들의 행사를 지적하고 가르치려는 선생 노릇을 하려고 듭니다. 그것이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자기는 율법도 알고 선악 분별 능력도 뛰어난 성숙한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소경의 길잡이로 어둠 속에 있는 사람의 빛으로 살 자격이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판단하기에 아직 어리석어 보이는 자들의 교사가 되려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알지 못하는 자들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사도 바울도 나의 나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했는데 사단의 회는 자기의 됨됨이나 지식이 자신이 생산해낸 것으로 착각하여 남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십일 절부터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인본주의자들의 실체를 폭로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바울 사도는 그렇게 자신만만하게 자신들의 선함과 유식함을 자랑하던 유대주의를 향해 도둑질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말만 하지 말고 지켜서 행하라는 메시지가 아니라 그 대상이 전체 유대인이라는 점을 놓치면 안 됩니다. 즉 유대인 중 단 한 사람도 율법을 잘 지켜낸 사람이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전부 도둑질하고 전부 간음했다는 말도 아닙니다. 바울은 지금 그러한 죄의 세목 하나하나를 가르쳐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율법을 듣는 자가 되지 말고 행하는 자가 되라는 말씀을 말씀드렸습니다. 율법은 인간들의 무력함과 불가능함을 폭로하는 기능으로 인간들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그 율법을 잘 지켜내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했습니다. 그것이 유대주의입니다. 따라서 율법을 듣지만 말고 행하라는 말은 함부로 남을 외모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은 너희들에게 없으니까 율법의 참 뜻을 올바르게 깨닫고 낮아지고 겸손해지라는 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러한 흐름 속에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내용도 너희는 말만 그럴싸하게 하지 말고 너희가 가르치는 대로 잘 행해야 진짜 선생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드러난 자칭 유대인의 모습을 지적한 뒤에 그들의 진짜 속을 극명하게 대조시켜 너희들에게도 예수의 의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목숨 걸어 지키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이 도적질이나 간음이나 심지어 신성 모독을 했을 리가 없습니다. 그들은 겉으로 보기에 거룩했고 신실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스스로 자신의 의에 대해서 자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도둑질이나 간음이나 신성 모독은 겉으로 드러난 행위를 근거로 판단되는 것이 아니라 자아숭배라는 죄 속에서 태어난 모든 인간들은 다 도둑놈들이고 간음한 자들이며 신성모독자들이라는 것을 깨우치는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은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않는 것도 도둑질이라고 하고 지나가는 여자를 보고 음란한 생각만 해도 이미 간음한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된 인간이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모든 삶이 다 신성 모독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죽는 날까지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자신의 실체를 올바르게 깨달은 자들이 어떻게 자신들의 우월함을 근거로 남에게 선생 노릇을 할 수 있겠느냐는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싸잡아 율법을 범한 자로 낙인을 찍어버리는 것입니다. 너희는 성도가 아니야, 그냥 교인일 뿐이야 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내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그렇게 모든 유대인들은 다 율법을 범한 자로 선언해버리고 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할례를 부정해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역사를 통과해야 하는 모든 인간들의 실체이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는 우리가 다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잘 지켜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율법을 범했고 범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의에 의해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그러한 구원의 은혜를 강조하기 위해서 모든 인간들의 대단해 보이는 열심들을 전부 들추어 무할례자로 선언해 버리는 것입니다. 성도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의에 의한 구원의 도를 제대로 깨달아 알지 못하는 자들의 열심과 확신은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할례를 예로 들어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이 절에 이십팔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유대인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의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여기에서 표면적 유대인이라는 말은 자칭 유대인, 그러니까 율법이나 제사나 선행 등의 행위로 자신들을 치장하여 외모 사보려는, 외모상으로는 전혀 나무랄 데 없는 그런 인본주의, 율법주의자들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표면적 유대인은 하나님의 진짜 백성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표면적으로 지켜낸 율법은 진짜 율법의 행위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셨던 진짜 율법의 행위는 주님, 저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주님의 긍휼이 필요합니다라는 자기 부인의 고백이었고, 그러한 자기 부인에게서 나오는 사랑의 방향 바꾸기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셨던 율법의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것을 표면적 육신의 할례, 즉 표면적 율법 지킴은 할례가 아니다, 즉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다 라고 분명하게 말하는 것입니다. 왜 율법의 상징으로, 율법의 표상으로 할례를 예로 들고 있느냐 하면은 율법이라는 것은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에게만 주어진 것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할례라는 의식 속에 진짜 율법 지킴이 무엇인지가 잘 나타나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의만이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